지금 여기는 동천항입니다. 노화도 동천항. 저희는 보길도에서 노화도로, 노화도에서 완도로 넘어갈 예정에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 굉장히 보시다시피 이렇게 안개가 굉장히 자욱하게 껴가지고 배가 출발하지 않았어요.
딴수와 제주는 기다리는 동안 산책을 즐겼고요. 저는 차 안에서 대기하고 있다가 드디어 9시 50분 완도행 배에 탑승하게 되었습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여행작가 유진입니다. 지금 보시다시피 저는 보길도에서 노화도로, 노화도에서 지금 완도항으로 넘어가고 있는 중이에요. 근데 지금 보시다시피 지금 해무가 잔뜩 껴가지고 앞이 보이질 않아요. 완도항에 도착해도 청산도를 들어갈 수 있을지 아직 모르겠다고 합니다. 제가 아까 오전에 전화해본 바로는 미리 그러니까 항구로 출발하기 전에 전화를 미리 주십사 하고 안내를 받았거든요. 오늘 우리가 청산도를 들어갈 수 있을지 기대 부탁드립니다. 바이바이. 또 소식 전할게요.
노화도 동천항에서 완도 화흥포까지는 얼추 40분 걸립니다. 안개를 헤치고 무사히 완도에 도착했지만 배가 뜨지 않을까 내심 마음을 졸인지라 벌써부터 지쳐버렸습니다. 게다가 이른 아침부터 내리쬐는 뜨거운 태양에 노지 캠핑으로 섬을 막 빠져나왔으니 촌순이들이 또 따로 없습니다. 일단 후텁지근한 날씨에 땀부터 씻어내고 싶은 마음이 너무나도 간절했어요. 그 옛날 장보고 해상활동 근거지였던 완도는 이제 시내 곳곳에 장보고란 이름을 붙여 브랜드가 되었습니다. 장보고 마트도 바로 그런 예일 텐데요. 이곳에서는 바로 맞은편에 자리한 하나로마트보다 훨씬 규모가 큰 것도 같습니다.
잠시 후 청산도로 들어가기 전 간단한 장보기는 이곳에서 하기로 하고 우리는 일단 목욕탕으로 직진합니다. 빛과 번쩍한 찜질방이 도처에 있는 서울에서 이제는 잘 찾아보기 힘든 동네 목욕탕입니다. 오랜만에 만나는 정겨운 여탕 입구입니다. 딴수와 저는 우리가 목욕하러 간 사이 번갈아 제주를 보기로 했습니다. 우리나라 대부분의 카페에서는 10kg 이상의 대형견은 실내 입장이 금지라고 합니다. 그래도 다행히 카페 주인이 양해해 주셔서 카페 앞 테라스에 자리를 잡을 수 있었습니다. 제주는 정말 정말 세상 순한데요. 검정색 진돗개라는 이름만으로도 위협적일 수 있다고 하네요. 제주 언니 딴수는 그래서 외부에 나왔을 때 각별히 더 신경을 쓰는 모습입니다. 딴수가 잠시 자리에 없으니 제주가 불안한가 봅니다. 내내 목을 빼고 언니를 찾아 두리번거리는 모습이 귀엽기도 안쓰럽기도 합니다. 삼복더위에 길가에 나온 사람이랑 강아지를 안쓰럽게 여긴 옆집 아저씨가 가게로 우리를 초대합니다. 제주한테 시원한 물도 주고요. 완도 인심 참 좋습니다. 덕분에 무척 시원하게 잘 쉬었답니다. 따라! 이제 저도 깔끔하고 개운하게 세신하고 돌아왔어요. 몸도 개운하게 닦았으니 갑자기 시장기가 밀려옵니다. 멀리 찾아가는 것도 오늘은 다 귀찮아서 그냥 동네 음식점을 찾았습니다. 그런데 이게 웬걸? 이 구역의 맛집인가 봅니다. 점심시간 전부터 사람들이 대만원, 밖에는 대기석까지 있더라고요. 더워서 거기 앉아있지 못하고 안에서 기다리는 사람들이 훨씬 더 많았지만요. 우연히 들어간 곳치고는 꽤 성공적이었어요. 속이 꽉 차고 피가 얇은 만두는 담백한 게 일품이었고요. 맹맹하지 않으면서도 살짝 달큰한 국물을 계속 들이키게 하는 물냉면도 참 좋았습니다. 새콤달콤 매콤한 비빔냉면은 지금 생각해도 침이 고입니다. 놀라운 건 음식의 양이었어요. 어찌나 푸짐하게 주는지 완도 인심 넘쳐나는 맛집이었습니다.
이제 개운한 몸과 마음으로 배도 든든히 채우고 나니 정신이 좀 드나 봅니다. 여기서 간단하게 장을 보고 청산도행 배를 타러 갈 생각이에요. 아까는 너무 지쳐가지고 그대로 집으로 돌아갈 판이었는데요. 먹고 쉬고 나니 다시 여행할 힘이 생겼습니다. 우와, 장보고 마트 정말 커요. 우리는 입구부터 천천히 둘러보기로 했습니다. 딴수가 좋아하는 빵이네요. 우와, 잔뜩 쌓아져 있는 빵을 보고 어찌할 바를 모르겠습니다. 굉장히 망설이는 듯 했지만 그냥 넘어가기로 합니다. 많이 다 먹지 못하고 <gasps> 으아, 생크림빵이네요. 제가 완전 좋아하는 빵이에요. 근데 역시 많이 못 먹을 것 같아요. 청산도에 들어가면 또 청산도의 맛있는 것들을 찾아서 먹어야 하니까요. 와, 제가 좋아하는 과일입니다. 체리도 있고요. 참외도 있고요. 사과도 있고요. 우와, 수박도 저희 머리 두 개만한 게 있고요. 귤도 있고 한라봉도 있고 없는 게 없네요. 거봉. 웬만한 대형마트보다 좀 더 큰 것 같아요. 와, 야채들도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누룽지도 있고요. 물건을 또 채우시는 분들도 있네요. 저희는 고기를 한 점 살 거예요. 삼겹살 살까 아니면 돼지고기요? 돼지고기 살까 아니면 소고기 살까 고민을 하다가 우리는 소고기로 결정했습니다. 양보다 질이라며 지금은 많이 먹었으니까 아마도 그런 생각을 했는지 모르겠네요. 안심, 구워 먹을 안심을 오늘 저녁에 구워 먹을 안심을 우리가 두리번두리번 찾습니다. 가게 아저씨가 소개해주는 파트로 가서요. 권해주는 안심을 꺼냅니다. 오, 맛있겠다. 이따가 저녁 때 조금 고급지게 구워 먹을 예정입니다. 안심 한 덩어리를 샀고요. 그래도 뭔가 좀 부족한 느낌이 있나? 아쉬운 마음은 접고 저희는 또 다른 어떤 것을 사러 움직입니다. 마트 구경은 언제 해도 재미있는 것 같아요.
이런 음료 같은 것도 있고요. 우와, 딴수는 과자를 좋아해요. 저는 과자 같은 군것질은 잘 하지 않는 편이지만 딴수가 저거는 꼭 사야겠다고 주장합니다. 그래서 오케이! 덕분에 먹어보려고 합니다. 자, 이번에는 양념장, 고추장도 대형으로 있고요. 우와, 우리 대형마트에서 볼 수 있는 그런 물품들이 가득가득 채워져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계속 물건을 채우시는 직원분들이 자주 보이네요. 따라 과자 코너에 왔어요. 저희가 새우깡 제가 되게 좋아하고요. 자갈치 굉장히 좋아하는데요. 오늘 저녁에 맥주 안주로 함께 먹을 과자 고르러 왔습니다. 여러분도 어떤 과자 좋아하세요? <gasps> 나초도 맛있겠고 치킨밥도 맛있겠고 고래밥 장난 아니죠. 그렇지만 그냥 스쳐 지나갑니다. 자갈치를 찾아볼 거거든요. 양파링도 있고 꿀까베기도 있고 유과도 있습니다. 꿀까베기 맛있죠? 따라 자갈치를 찾았습니다. 알새우도 있네요. 알새우 좋아하는데 양파링도 맛있고. 자갈치 문어맛 짱이죠? 자갈치 사랑입니다. 저는 자갈치랑 꼬깔콘이랑 한 번씩 생각날 때가 있는데요. 그러면 한 네다섯 개? 7개? 이렇게 꼬깔콘은 맛이 되게 다르잖아요. 여러 가지 맛이 있어서 그 맛별로 또 사가지고 먹기도 합니다. 여기는 네 봉지를, 조그만한 네 봉지를 이제 한 팩으로 묶어서 팔고 있어요. 그래서 저희가 섬에 들어갔더니 거기가 바닷가잖아요. 너무 습해가지고 한 봉지를 뜯으면 금세 눅눅해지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작은 봉지 포장으로 되어 있는 4개 정도 요런 거 괜찮겠다라고 의논하고 있습니다. 당첨! 딴수의 행복한 표정입니다. <laughs> 과자 좋아하는 우리 딴수 작가입니다. 또 과자를 잘 골랐고요. 뭔가 더 살 거 있나 봤는데 여기는 다들 이렇게 대량으로만 판매를 하고 있어가지고 저희 둘이 이렇게 한 번에 먹을 만한 분량으로 구입하기가 어렵더라고요. 그래서 간단하게 작은 봉지 빵 정도, 과자 정도 이런 거 몇 가지 구입을 하고 쇼핑은 이제 그만하기로 마음을 먹었습니다. 자, 이제 아쉬운 마음을 뒤로 하고 계산대로 갑니다.
산 거는 많이 없던 것 같지만 주로 과자류네요. <laughs> 저희가 맥주는 제가 서울에서 조금 그 왜 5개에 10,000원 뭐 이런 거, 그런 거 또 사가지고 와가지고요. 조금 남아있고, 그다음에 어제 저희가 또 다니면서 현지 음식들도 찾아 먹는 거 되게 좋아해서 하루에 한 끼 정도? 그 정도만 거의 해 먹는 것 같아요. 많아야 2끼 정도? 그 정도 해 먹는 것 같아서 나머지는 이제 맛집 찾아다니면서 이렇게 먹거나 아니면 이제 군것질 하거나 요런 편이어가지고 캠핑 음식을 거하게 한다거나 그렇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 저희는 미니멀 캠핑, 걸스 캠핑이니까요. 자, 이제 물도 잔뜩 있고 왠지 물 사야 될 것 같은데, 물 모자랄 것 같은데 우리 제주 때문에 그런 생각을 하면서 제주가 있는 차로 돌아갑니다. 이제 우리는 다시 운전해서 완도의 화흥포항으로 돌아갈 거예요. 그래서 거기에서 청산도행 배를 탈 겁니다. 해무 때문에 배가 뜨지 않았는데 지금은 어떨까 모르겠어요. 전화를 해보고 오라고 했지만 일단 가서 결정을 하기로 합니다. 돌아오게 되면 완도에서 하룻밤 묵을 수도 있겠고요. 이런저런 생각을 하면서 완도 화흥포항으로 출발하기로 합니다.
저는 지금 티켓을 끊으러 가고 있어요. 차를 주차를 저기다 해놓고 티켓을 끊으러 가고 있습니다. 청산도 들어가는데 들어가서 여기 지금 완도에서 50분 정도 걸린다고 해요. 차량 매표소에 왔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다음 편에서는 본격적으로 너무나 아름다웠던 청산도를 소개할게요. 꼬비와 함께 떠난 미니쿠퍼차박 전라투어 4편에서 다시 만나요. 구독과 좋아요 꾹 눌러주시고요. 또 놀러오세요. 안녕. 바이바이.